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오늘은 아이들하고 놀러 왔는데 이렇게 예서야 괜찮겠지?
괜찮겠지?
눈이 폭설이 내리고 있어서 지금 우산 쓰고 이동 중입니다. 아그로랜드 목장 체험하러 왔는데 목장에 눈 체험하러 온 거지 이게? 완전 겨울나라다, 겨울나라.
<laughs> 여기 들어가고 싶어.
왜? 야, 안돼, 여기 밟으면 눈이 너무 많이 쌓였어. 어디 가는 거야? 소체험? 꼭 소체험을 해야겠어? 그냥 카페나 이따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눈이 많이 와서. 쟤 왜 저러는 거야, 쟤는 또. 예서야, 너도 예나처럼 놀아라. 그냥. <laughs> 어른은 10,000원, 애들은 7,000원.
한번 해봐.
해봐. 안녕. 아이고, 예쁘다. 어이구, 어이구, 미안하다. 건들지 않을게. 어머, 착하다, 야. 너 깨끗하다.
안 해줘요?
응. 앉아서 싸야지.
엄마, 이거 먹고 하래.
어머. 아유, 아까워라. 그냥 얘나 해봐.
<laughs> 엄마가 심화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면 돼.
아, 그냥 해, 빨리. 안 할 거야?
안 할래요.
그럼 내가 해볼까? 어머, 징그러. <laughs> 잘 나온다. 안녕, 고맙다. 야, 엄청 따뜻한데? 근데 엄청 착하네. 야, 소가 너무 커. 와, 소가 엄청 큽니다. 어머, 새끼소. 얘들아, 이리 와봐. 새끼소 있어. 안녕. 열이 된 소. 저 소가 열이 돼서 지금 난로 쐬고 있어, 난로. 겨울아, 안녕. 어머, 얘 쳐다본다. 안녕. 자, 이제 우유 주러 가겠습니다. 야, 이 친구 와있네. 배가 엄청 고픈데 얘 눈 뒤집어진다. <laughs> 환장하고 먹는다, 환장하고. 이 친구죠, 이 친구죠, 이 친구죠. 이야.
아, 잡지 마.
알았어.
예나가 할 거야.
흘리지 마.
내가 흘리는 거야. 다 먹었는데.
<laughs> 다 먹었지. 이야, 전문가인데? 야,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먹는다. 오, 야, 양어 엄청 빨리 먹는다. 애들이 너무 힘들게 먹는데? 예나야. 야, 얘는 아주 그냥 얌전하게 먹는다.
근데 왜 얘 여기 있어?
아닌가? 얘 가만히 있는다. 안녕.
왜 얘 여기 있어? 여기 양들물인데.
얘는 착한 애들인가 봐, 얘는.
얘 넘어온 거 아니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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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봐, 만져봐.
예수 엄마! 예수 엄마! <laughs> 나 만지고 있어. 밥 먹이니까 이거 순하니까 가만히 있네. 너도 왔어? 안녕? 야, 얘도 줘봐. 주면서 살짝 만져봐. 주면서. 안녕. 아, 미안해. 너는 줄 수가 없다. 줄 게 없어. 응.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어우, 얘는 왕인가 보다. 여기 우두머리. 얘가 크다.
안녕.
야, 걔는 얘도 봐, 얘도 봐. 예서야, 친구 됐어? 친구 됐네? 예서야, 전문가인데. 야, 그만 줘, 이제. 그만 만져, 이제. 안녕해. 그거 올릴까? 어? 올려? 자. 야, 이 가보수 아니야?
히히.
<laughs>
딱대, 딱대.
뭘 딱대, 임마. 아이, 하지마.
할 건데.
하지마. 하면 너 진짜 눈 먹일 거야. 예서야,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 눈사람을. 사진 한번 찍자. 옆에 딱 서봐. 하나, 둘, 셋. 얘 만져도 가만히 있잖아. 얘는 만져도 가만히 있어. 얘가 먹고 살 줄 알아. <laughs> 야, 기가 막힌 애들이다. 야, 제가 제일 잘 받아 먹고 사는 애 같다. 아주 인싸야. 자, 이제 우리는 트랙터 타러 가겠습니다. 안녕해. 예나야. 콧구멍 나오네, 콧구멍.
엄마. 무서워. 아니, 눈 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눈이 완전 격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했어.
<laughs>
눈을 잡아야 됐었는데.
눈이 안 잡아야 되는데.
와, 오두막집이다.
나무집이 있어, 나무집. 끝난 것 같은데?
내려주시오.
눈이 안 떨어져.
다 왔어요.
다 왔다. 야, 눈이 진짜 엄청 온다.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 체험 다 했고 트랙터 체험했는데 부지가 크네.
내가 들래.
작진 않네. 여기 캠핑장도 있고. 기다려봐. 이따가 줄게. <laughs> 이제는 여기 카페에 음료수 먹고 가겠습니다. 야, 이거 엄청 예쁘다, 얘네. 예뻐.
Hey, come here.
<laughs> 이것도 예뻐.
따뜻하게 줘 아니면 그냥 차게 줘?
엄청 맛있어 보이네. 아,
이거 알아?
이건
하나, 둘, 셋. 가자.
바바바바바바바.
자, 여러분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잠시만.
아그로.
<laughs> 아그로랜드를 와서 목장 체험을 하고, 이제는 수덕사, 예산의 수덕사가 유명해서 수덕사와 수덕여관 거기를 갑니다.
수덕여관.
여관이 뭐 자는 데는 아니고요. 그 이응노 화백?
이응우.
<laughs> 뭐 당신이 말해줘야 다 아네. <laughs> 뭐 와이프가 찾은 데라 저는 따라만 가는데, 아무튼 수덕사하고 수덕여관 쪽 한번 가볼 거고, 그 다음에는 백종원 사장이 만든 저 예산시장 거기를 한번 먹으러 갈까 합니다.
두 개야.
그리고 오늘 숙소로 들어갈 건데, 예산 쪽에 놀러 온 거라 저 리솜 스플라스
바바바바바.
예.
거기를 온천 워터파크 그런 데를 아무튼 갈 겁니다.
잘한다.
2박 3일 여행 왔고 예산에서 노는 걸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갑니다. 안녕.
뭔가 예산이 예수가.
<laughs> 너네 엄청 웃긴다.
나도 언젠가는 저런
우산을 쓰는 거야 안 쓰는 거야?
애들이 뭐
수덕사 가려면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딘지 몰라서 사람 따라 가겠습니다. 저 산속에 있는데 저긴가? 저 산속에 뭐가 있어. 저긴가? 산 중턱에 뭐가 있지? 저기 뭐가 있어. 저 중턱에. 찾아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와버렸네.
다 올라가는 거야? 아니지?
저기 올라가야지. 산 꼭대기 올라가야지. 야, 저기도 있긴 한가 보네. 여기가 현위치인데 이렇게 올라가네. 엄청 크네 절이. 산 꼭대기 가면 안 되지?
아니.
얘는 산 꼭대기 갈 수 있어? 지금 너 평지도 못 걷는 것 같은데? 평지도 못 걸어. 평지나 가보자. 오, 기가 막히네. 호, 기가 막히네. 예전에 다 돈 냈던 것 같은데 돈을 안 내나 봐? 여기는? 요즘에 안 내?
요즘에 여긴 원래 안.
여기는 원래 안 내? 공짜네. 이거 기가 막히네. 야, 엄청 큰데? 얘네 아까 꼭대기까지 간다며. 이제 초입 들어왔어. 100m도 안 왔단 말이야. 진짜 100m도 안 왔어, 임마. 너무 좋은데?
엄마 가지가려고 해요. 엄마 가지간대.
<laughs> 100m도 안 왔는데 힘들다고 집에 간다는데? 야, 들어오자마자 저쪽에 수덕여관 이응노 화백이 뭐 있었던 곳이라는데 이따가 내려오면서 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절이 엄청 크네.
동쪽을 지키고 나라를 잘 다스리고 지키는 천황이고.
가보자.
대웅전 왔어. 절이 크다. 금방 올라오네. 여기 힘들진 않다. 애들하고도 올만한 것 같은데 길이 잘 돼 있어. 신기해, 애들이. 소원초, 건강, 지혜, 야, 지혜 써요. 지혜 총명 써야지. 지혜 총명도 써. <laughs> 아빠가 시킨 거 아니다.
좀
딱 됐어. 뚜껑 열고 놓는 거지?
뚜껑 열고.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자, 여기다 두 개 불 활활 타게 됐어요.
이게 언제까지 갈지.
죽기 전에 와봐야 될 사찰이라고 합니다. 수덕사. <laughs> 잘 보고 잘 왔다가 갑니다. 수덕여관은 이제 가야 되는구나. 여기 딱 와서 이제 한 바퀴 도는데 해가 떴네. 해가 떴어. 아이들하고도 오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올라가기도 어렵지 않고 쉽고 공짜고 좋네. 진짜 옛날 그거네. 진짜 여관인가 진짜? 진짜 옛날 집인데? 초가집이다, 초가집. 진짜 옛날 집인데 여기서 살았다고 합니다. 작품 활동을 했던 곳이라는데 들어갈 수는 없다는데?
들어가면 안 되지.
들어갈 수는 없대. 밖에서 이렇게 보는 건가 봐. 지금은. 옛날에 진짜 살았대. 야, 문 열면 안 되겠다. 누구 계시는 데도 있나 본데? 신발이 있는데? 들어갈 수는 있나 보다. 사시는 분이 있나 봐. 아닌가? 헷갈린다. 신발이 왜 있지? 이야, 여기가 제대로네. 예나야, 이거 와봐봐. 이쪽으로 와봐. 가운데. 예서 엄마 이거 봐봐요.
초가집이야?
초가집. 진짜. 와, 엄청 멋있다. 지금 수덕사 대웅전 갔다가 수덕여관 갔다가 내려온 길에 저기 딱 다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면 수덕사 미술관이 있는데 미술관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공짜인가? 무료야? 무료 같은데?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여긴 촬영하지 않고. 이영선 작가가 만든 가족이라는 거야.
근데 왜 머리밖에 없어?
몸은 없는 거야. 그냥 얼굴로 해서 꼭 끼안고 있는 느낌인 거지. 아이들을. <laughs> 아빠가 아이들 안고 있는 거야, 애기들. 가자.
가죽이라고 썼어.
가족. 가죽이 아니라 임마. <laughs>
아니야, 봐봐.
가족. 가족.
가죽이야.
가족이야. <laughs> 가, 얼른. 가자.
아니야, 가죽이야.
가족이라고. <laughs> 옛날. 자, 미술관은 공짜였고 9시부터 5시까지 촬영은 안 된다고 돼서 이응노 화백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었고, 이제 저희는 예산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예산시장 가려고 했는데 애들이 힘들다고 해서 숙소를 가서 좀 쉬고, 너네가 힘들다며. 그래서 숙소를 먼저 가고 그 다음 예산시장은 저녁 먹으러 나오겠습니다. 숙소로 가겠습니다. 가자 이제.
너무 돌려요!
너무 졸리답니다.
엄마.
<laughs> 리솜 왔습니다. 숙소 왔고. 오, 예서야, 예나야, 좋지? 플렉스타워. 플렉스타워는 지상 주차장밖에 없습니다. 스테이타워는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저희는 지하 주차장이 되고 지금 플렉스타워를 왔습니다. 저희는 312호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바로 오면 312호입니다. 자, 어때? 방. 야, 화장실 불을 어떻게 켜냐 이거? 불 켜는 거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들어와서 욕조가 있고, 여기 방 조그만 거 하나 있네요. 싱글 2개 정도 크기 되는 거. 여기는 취사가 안 된답니다. 예서 엄마씨. 전자레인지 있고 주방식기 쓰레기도 있고, 아, 여기하고 욕실 하나 있고 방 하나 있고, 여기도 욕실이 있네. 신났는데 왜 넌 내복을 벌써 다 벗었어? 이야, 노네. 놉니다 사람들이. 아, 그 꽂아야지 이게 불이 켜지네. 얘 불 켜지니까 그럴듯하네. 이거 불이 켜지니까 볼만하네. 불이 켜지니까. 야, 불 켜니까 어떠냐? 어때? 이틀 살집이야. 야, 벌써 짐 풀었는데. 여기가 G40 플렉스타워 G40으로 왔습니다. 예산 상설시장에 왔습니다. 숙소에서 한 2시간 정도 잤고 이제 상설시장 왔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겠지. 배가 엄청 고파. 와, 장난 아니다. 나는 맵다. 야, 어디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매워. 와, 금방금방 갖고 오네?
금방 해서 가격도 싸요. 콩떡볶이 1,000원이야.
이게 1,000원이야?
하나에 1,000원이고 어묵 3개에 2,000원.
1,000원? 2,000원입니다. 3번 국수. 그 파기름 국수 하나랑 멸치국수? 예, 네, 파기름하고 멸치. 아, 이거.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국수. 야, 이 개눈 감추도 없어진다. 잘 먹었어. 닭강정 포장해가지고 숙소를 가면 될 것 같아. 급히 많이 먹었어. 군것질거리 사서 그리고 가면 될 것 같아. 문 닫았어? 아, 여기 문 닫았네. 다시 와야겠네. 술을 아이들한테 술을 이제 벌써 알려줘. 증미, 담금, 발효, 재성. 엄마가 애들이 데리고 지금 술 사러 가면 이게 되겠어? 술 사러 가는데 이게 되겠냐고. 맥주 2개, 막걸리 2개 샀습니다. 짜잔. <laughs> 내가 포도 웨지스 맛이라서 이게 포도가 맛있어. 약과는 파는구나. 약과는 성공했어. 예산 샌드 샀어? <laughs> 기분이 엄청 좋네 또. <laughs> 좋았어. 기분 좋으면 됐지 뭐. 아유, 뭐 고맙습니다.
네, 디저트 봉투에 좀 넣어주시겠어요?
아, 예, 디저트가 막 쌓여가네요. 문 닫은 거 아니지? 아, 문 닫았어.
아, 매주 일요일은 휴무네.
일요일날 휴무야? 야, 일요일날 장사되는 건데 일요일날 안 하면 어떡해. 아, 이런 씨. 다른 치킨이나 먹어야겠다.
시장 통닭 2마리 시켰어. 2마리? <laughs> 그 사이에 또 이건 뭡니까 또?
예산 샌드요.
야, 지금 간식이 이거 되겠나? 엄청 샀다. 잘 먹고 갑니다. 잘 샀어. 예산 시장 뷔페입니다. 치킨, 약과, 꽈배기, 사과 샌드, 요것도 카이맛 사과 샌드, 막걸리. 종합 선물 세트인데 저희는 아무튼 먹겠습니다. 이 먹는 것까지 찍긴 좀 추잡스러우니까 <laughs> 먹는 건 찍진 않겠습니다. 어우, 야경 엄청나구나 야경이. 근데 이 저녁에는 여기 운영을 안 해서 6시까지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조명이 엄청 예쁘게 해놨네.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저희는 내일 갈 거예요.
저희는 내일 아침부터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 추워.
자고로 소파는 기대기 위해서 있는 거야.
쇼파는 기대하는 거지. 먹어 먹어.
소파에.
아침에 조깅하고 이제 숙소로 와서 이제 밥 먹었고 워터파크 가려고 하는데 큰일 났어. 이제 이러면 곤란한데, 자 보시면 저 안전요원 두 분만 있고 한 명도 없어. 얘가 온천인데 <laughs> 월요일이라 그런가? 이용객이 하나도 없습니다. 워터파크 전세 냈습니다. 워터파크 전세 냈어. <laughs> 아무튼 이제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아무도 없어. <laughs> 워터파크 가는데 숙소에서 바로 지하 1층으로 갑니다.
아닌데?
그지? 준비 다 끝났지?
시작이 제일 무서워.
아우 아우, 기가 막히네. 오, 바로네. 오, 바로네. 플렉스타워 괜찮은데? flex한데 아주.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오, 온천이라 훨씬 좋네. 따뜻하다. 와, 춥다. 어우, 추워. 야, 이 이동할 때는 춥네. 가! 돌진해.
뛰지 마, 뛰지 마.
저기가 파도풀이야. 와, 추워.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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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온다. 우와! <laughs>
살려줘.
너 물 먹었냐? 어?
밥 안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물 빼 부르겠는데, 어? <laughs> 배가 많이 고팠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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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일본 원숭이대로 한번 가보자. 히노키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밖에 나오면 많이 춥기 때문에 지체할 수가 없어. 빨리빨리 이동해야지. 따뜻해? 여기 완전 전세냈네? 들어가 보자. 어머나! 어머나, 따뜻해! <laughs> 예서야, 왜 그러냐?
이제 따뜻한 물에만
<laughs> 아, 이거 좋다. 여기만 계속 있을까? 여기 너무 좋은데?
반드시 탈경화 이거 수영복.
누구세요?
수영복과 수영모는 반드시 착용하래.
누구지? 먹는 건가? 먹는 건가?
여기 진짜 따뜻해.
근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전 일본 원숭이에요.
일본 원숭이처럼 지금 온천욕 하고 있어요.
옛날에 이렇게 통통통통해. 이게 참 피부에 좋대.
왜 그래? 어디 가려고? 또 가? 물놀이? 아, 이 밑으로 들어가 볼까? 자, 이제 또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사람 많네, 여기는. 여긴 아까보다 좀 뜨겁다. 36도. 야, 여긴 39도. 야, 여기 물은 파란색. 야, 여기 딱 좋다. 워터파크가 아니라
아빠, 혹시 설마 술로 만든 거 아니겠지? 술로 만든 거 아니겠지?
수영장이 너무 많다. 완전 힐링인데? 너무 좋은데? 따뜻하고. 졸려? 노곤노곤해? 예나랑 예서 엄마는 실내로 들어갔고 저랑 예서는 파도풀 한 번 더 탔어요. 이제 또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물이 전체적으로 온천수라서 다 따뜻하고 따끈하고 <laughs> 좋아서 졸려. 졸린 게 문제야, 그지? 노곤하다, 노곤해. 실내는 따뜻하고 아이들하고 놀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얘는 날아가는데? 얘나 날아가는 것 같은데? 파도가? 괜찮아? 살 수 있어?
와, 좋다.
좋아. 따뜻하다. <laughs> 오, 완전 좋은데? 우와, 야, 야, 나, 야, 죽는 줄 알았어. 물에서 먹는 스낵바. 추우니까 물에서 이렇게 먹는구나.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얘는 어때? 물에 먹고 어때?
이렇게 먹으면 물이 따뜻하니까 체하지도 않겠다.
<laughs> 잘 일이 없지. <laughs> 신났는데? 너는 카스.
두 번째. 야, 소스 안 흘리게, 물에.
아,
뭐 했어? 너 뭐 한 거야? 매워? 매워?
뜨거워.
뜨거워서? <laughs> 두 번째 타러 갑니다. 이 길을 지나가야 또 타는 거지. 얘도 또 탈 수 있습니까?
응.
10시도 안 돼서 왔는데 오후 3시. 야, 이건 너무 빡세다. 그래, 계단이 많아. 두 번째 왔다. 뛰어! 우와! 아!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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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잡아! 우와! 우와! 아! 어! 우와! <laughs> 나왔어! 어! 어! 뒤집 뻔했어. <laughs> 아이고, 내 새끼 왔어? 아이고! 내려, 나와, 나와, 나와. 아이고, 내 새끼 왔어? 이제 예나가 내려올 때가 다 됐어. 요 타임 아닌 다음 타임에. 어머나, 요 새끼 왔네 또.
아, 잘했어.
아, 언니도 내려온다 이제. <laughs> 어우, 야! <laughs> 괜찮아? 야, 그대로 잠수했다? 콧구멍에 다 들어간 거 아니야?
어떻게 잘못했어?
그냥 콧구멍 그냥 쏙 들어갔어.
나 괜찮아?
미사일처럼.
어.
자, 이제 우리 워터파크 갔다가 왔습니다. 5시가 다 됐고 아침 9시 좀 넘어서 들어왔는데 예서는 뭐가 제일 좋았습니까? 워터 슬라이드가 제일 재밌었다고 하고, 예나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 너는 워터 슬라이드 안 타고 그 미끄럼틀?
어.
예서는 120이 넘어서 워터 슬라이드 저랑 탔는데 예나는 120 좀 안 돼서 실내에 있는 그 미끄럼틀 같은 거, 워터 슬라이드 같은 거 애기용 거 탔어요.
좋아요.
단점이 있었어. 그치? 장점일 수 있는데 겨울에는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좋은데 불을 왜 꺼? 이씨. 지금 물이 온천수다 보니까 피부가 매끈매끈하고 <laughs> 촉촉한데 <laughs> 문제가 노곤노곤해. 계속 졸려. 오늘 월요일이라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어제는 좀 있었고,
매콤한.
이제 저희 다 지쳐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